선생님, 이 색깔은 뭐예요?
은평은 동영상 올려드릴게요.
감사해요.
나눠서 찍어서 올릴 수 있을 거예요.
동영상 아니어도 저는
자, 하늘은 이렇게 끝입니다.
이게 피코크예요?
음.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이요?
아, 가리 때문에
저런 파란색이 없는데? 저 색을 만들려면
그냥 cerulean blue 쓰세요. Cerulean blue, cobalt blue 막 그런 거. Peacock blue는 물감 그 브랜드에 따라서 그 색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네.
많이 해서
자, 이렇게 해주시고 색 간단하게 이렇게 할게요.
아, 내 손 때문에 그림자가 졌구나.
아유,
할렐루야인가?
환장하네. <laughs> 환장하죠.
안 보이시나요? 그걸 하고 있어? 오케이. 저거 아까 스케치한 건 찍었어요? 그거 하나 보내고. 이게 바닥은 제대로 찍어서. 노란 거랑 초록, 노란 거랑 파랑 초록
나무 칠할 거예요.
막 나오네. <laughs>
나무.
파랑, 노랑, 초록, 예.
자, 나무 위쪽에 이파리가 뭐 하나씩 좀 달려있죠.
아,
마른 잎.
이렇게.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약간 색이 갈색이 나면서,
좀 갈색에서 좀 파란색으로. 이거 좀,
그리고 이쪽 이파리도 하는데, 이 이파리를 여기서는 이제 하나, 여기는 몇 개 없으니까 하나씩 찍어주지만 여기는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찍어줍니다.
이렇게
자, 간단하게 이렇게 해요.
이게 참나무네.
참나무요?
네, 참나무예요. 일자로 찍어요.
참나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수수 만드는 참나무. 요즘 이거 많이 심더라고요.
그래요?
응.
안 보여요.
<laughs> 잘 따라가지고.
예, 예. 아, 예, 예, 예.
근데 모양은 제일 이럴 때나 예쁘지.
아, 예.
진짜 예쁘지 않아.
그리고 여기 어닝, 여기서 포인트가 이제 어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닝 색깔을 좀 빨갛게 치는.
아, 빨간 거, 주황하고. 선생님, 그 붓은 동양화 붓이네요. <laughs> 와, 특이한.
네, 빨리 그릴 때 이거 쓰는.
야. 저기,
건물은 이렇게 하얗게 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건물을 그냥 하얗게 두라고요?
네.
아,
동양화 붓으로 그렸구나.
보이는 대로 다 그릴 필요도 없고, 보이는 대로 채색을 다 할 필요도 없어요. 야외에서 스케치할 때 30분 이상 시간이 안 걸리게. 너무 힘들어요. 더 오래 하면.
아. 손 들어. 선생님 거 보니까 그리려면 아무 생각도 없고.
그림자를 넣어줄게요.
너무 깔끔하다.
그림자도 약간 회색, 그레이 계열로 해서 만들어 가지고 너무 진하게 하지 말고, 그림자는 전체적으로 넣어줘야 되거든요.
이런,
그래서 물감을 이렇게 많이 푸세요. 많이 풀어가지고 얘로 다 끝내버리는 거예요.
약간 그렇구나.
자, 처마 밑에 그림자 넣어주시고요. 그러면 유리창,
나보고 장식반 한다고 뭐라더니. 응.
아니 저기 예전에는
그 괜찮아 저기 아마 11시.
선생님 생각 안 쓰고 한 가지 섞어?
아니요, 섞어요. 섞어요. 엄청 섞었어요. 제가
저 그림자는 모르겠네.
대부분 섞어서 해요.
저게 제일 어려워.
그래야 독특한 나만의 색이 나오잖아요. 맑게, 맑게 깨끗하게.
그리고 이쪽으로도
나는 왜 이렇게 떡이 되지?
아,
정말로 뷰어맨.
유리 색깔이 다 빠지고.
너무 예쁘다. 너무 깨끗해. 그 전시회로 나온 선생님 그 느낌.
어?
안 돼, 안 돼. 아, 있는 거 그냥 써야지.
그럼. 그때 윈저에서는 하늘색이 그 있잖아, 왜
안 이뻐.
울트라 블루 그거 쨍한 거 하나 쓰고 나머지는 좀 탁하고 그래.
저렇게 하지도 않아.
그치. 아니면 울트라를 아주 흐리게 네, 아주 흐리게 하면 저 색깔이 나오려나?
흰색을 섞을까?
아주 흐리게.
흐리게 해봤는데도
이 뒤에 뭔가 있어. 뭔가 있는데 얘를 표현하면 안 되고 이렇게 그냥 비워두면은 또 빈 공간으로 보이니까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뭐 느낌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난간대 사이사이에 좀
맞아, 맞아. 나는 그런데.
뭐 나무 이런 건 색깔 칠할 필요 없이요. 이렇게 그림자를 이렇게 해줘서
그래, 나도 그래. 그건 내 거 아니잖아.
그건 껌껌거려.
그건
일단은
안 되는데.
그치? 과정인 거죠, 지금 우리도.
내
걸 찾기 위한
근데 스피드가 안 돼.
잘하면 내 손대로 나오겠지.
아, 그리고 12시까지 하고 점심시간 할게요.
집에서 껌껌거리고.
점심시간 하고 식사는 각자 알아서 개인적으로 해주세요.
제일 쉬운 거.
2시 어디서 모여요?
2시에 여기서 모입니다. 여기서 모여가지고 이동하게요. 모여가지고 저쪽 가면은 참새방앗간이라고 있거든요.
있어요.
여기 막 그 인형 그 구조물도 있고 그쪽에서 할게요. 그쪽에서 모일까요? 참새방앗간 앞에서 식사하시고 2시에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말랐어요. 그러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야, 금방 그렸네. 야, 선생님 되게 빨리빨리
지금 같이 그리시는 분 계세요?
네.
같이 그리시면 좋죠.
실력이다. <laughs> 잘하셨네.
실력이야.
목수의 딸. 아, 여기서 땡입니다.
바닥에 내놓고 한번 찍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사인을 하는데 오늘 며칠이죠?
20날이요.
20일이에요.
아, 진짜 나도 지난번에
경의선 책거리.
그림자가 생겨서 잠깐만요. 죄송해요.
책거리.
야, 우리 잘했다는 얘기 하지 말고 그냥 멋져요 이렇게 하자.
맞아.
잘못 그려요, 못해요 이렇게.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다가 자기 사인을 해줍니다. 예, 여기다 하면은 뭐 나중에 가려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잠깐만요. 그림자 때문에. 네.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스케치예요. 그러니까는 편하게 이렇게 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